뭐 해야 되는 거야, 악세 그러면. 브로치하고 티아라하고. 와, 나 할 때는 없었는데 티아라가 생겨가지고요. 브로치 10강, 티아라 9강, 파괴 티아라 한 3강, 3강 정도? 아, 본장비 지르고 이런 건 안 해요. 제가 그 정도까지는 하지 않아요. 아니, 나 뭐 아무것도 안 건드는데 뭐 본장비 지르지도 않는데 캐릭이 뒤로 갈 리가 있나. 얘네 나한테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? 아, 진짜. 그래서 이거는 고강 띄우기 어려운 것 같더라고. 이거 한번 해보고 안 되면 7강으로 다 모아가지고 해볼게요. 여기서 운 좋으면 뜰 수도 있잖아. 하나씩 해볼까? 티아라 잘 안 뜬다던데 완전 개망했네. 8강도 안 뜨는데요. 완전 망했는데요. 7강 모아서 가야 되겠는데요. 아, 7강 모아서 해야겠다. 이거 아닌갑다.
잠시 후.
7. 와, 진짜 미쳤네. 하나 나왔네. 뭐야? 다 터졌어? 아, 이거 잘 떠야 되는데? 나 이거 지금 400개 한 건가? 이거 7강 좀 많은데 이거 다 다중강화인가요? 다중강화하면 다 깨질 것 같은데. 낱개로 이거는 좀 다중으로? 다중으로 하면 완전 와장창 깨질 것 같기도 한데. 아, 이거 감을 못 잡겠네. 망할 것 같은데? 다중하면? 한 번은 다중 해볼게요. 8. 어? 생각보다 많이 살았다. 아까 많이 살았으니까 이건 많이 터질 것 같으니까 이건 반만. 어? 많이 살아. 어, 뭐야. 다중, 뭐야. 다중으로 가야 되겠네. 하나씩 올려야지. <laughs> 지금 9강 끼고 있으니까 뭐 그거보단 <laughs> 잘 나오겠지. 오, 8강 꽤 많거든요? 이것도 다중 가요? 10강부터 하나씩 해봐야겠다, 그럼. 일단 8, 9, 10까지. 제발! 아, 3개. 9까지요? 와, 이거밖에 안 남았네. 제발! 무릎 꿇고 일단. 잘 떠야 되는데. 그래, 생색내는데. 제발. 일단 10. 지금 낀 거보다 좋아요. 하나 터졌고. 아, 진짜! 야! 아, 9부터 원래 다중을 거의 가면 안 된다고. 진짜 확률 개썩었네요. 와! 우와! 망했어! 이렇게 해서 10강 하나 뜬다고? 하나 더 떴다. 그러면 끼고 있는 거?
일단 한 개 껴야 되니까. 아, 진짜 짜증나네 진짜. 와, 400개에서 지금 10강이 2개밖에 안 떴다고? 어떡해. 몽빵꾸가 난리 난리 칠 것 같아 이거. 10강밖에 못 띄웠다고. 아! 아니 뭐 10강 원래 잘 안 뜨는 거잖아. 아, 하나 떴네. 10강 하나. 아, 진짜 악세 진짜. 보고 있네. 더 남았다고요? 없던데? 나 이거 제작하는데 없던데요, 몽빵꾸? 보고 있었어. 없잖아. 신규템은 원래 더 안 뜬다잖아. 제발 10이 안 뜨니? 와, 10강 진짜 안 뜨네요. 10강도 안 뜨는데 13강이 어떻게 떴는데? 와, 몇 개 안 해가지고 또 10강 하나 떴네. 아까 전에 진짜 개망했는데. 또 개 떴어. 와, 아까보다 훨씬 적게 했는데 역시 운빨이었어. 와, 아까보다 훨씬 적게 했는데. 진짜 못 띄우는 게 아니라 띄우기 힘든 거거든요. 큰일 났어 지금. 제발 못 보겠어. 아! 진짜 왜 안 뜨냐. 11강 하나만이라도 진짜. 와, 이렇게 안 뜬다고? 아, 옛날부터 내가 악세랑 인연이 없었던 것 같기도 해. 몽빵꾸 나중에 본인이 하세요. 나 진짜 혼자 있고 싶어. 맞아. 아, 나 진짜 짜증나 진짜. 와, 진짜 안 뜨네. 아, 이럴 줄 알았으면 10강 모아가지고 할까. 와, 이렇게 안 뜨는데 이거. 잘못됐네 어스. 아, 진짜. 아니, 이렇게 안 뜰 수가 있어 이게? 오르의 저격 브로치. 이번에 브로치 녹인다고요? 아니에요. 띄울 거예요. 봐요. 제발. 제발. 9까지. <gasps> 다 터졌어. <laughs> 어떡해. 망했어. 아니 근데 마지막 거가 뭐 이렇게 남아가지고 그렇지. 아직 결과는 모르는 거 아니겠어? 아, 왜 이렇게 잘 터지는 거야? 잘못됐네. 큰일 났네. 아, 11강까지요? 아, 그래도 한 땀 한 땀 해야지. 다중은 몸 감고 가라 그래. 두 개 떴다. 맞네? 지금 3개니까 <laughs> 이렇게 다중강을 착용한 거를요? 어떻게 1강이라도 올라야 되는데 어떡하지? 왜 이렇게 안 뜨니?
원래 없었어요. 원래 가방 안에 아무것도 없었던 것 같아. 아니 이게 진짜 미쳤네. 어떡하지? 1강도 못 올라갔네? 이거는 그래도 10강이라도 됐는데 얘는 원래 10강이었는데. 아 어떡하지? 뭐 없나? 아니 이거 너무하네. 펜던트는 11강이네? 아 어떡하면 좋아. 완전 개망했네. 원래 이렇게 많이 모아놓고 하면 더 안 뜨는 것 같아.